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양력 4월 5일입니다. 수요일입니다. 윤달, 예, 음력으로 윤달 2월 15일이 되네요. 계사일입니다. 그죠? 예, 뱀은 뱀이다. 금은 뱀이 나타났네요. 오늘 복권번호 1자 6자를 쓰시고 저 북쪽으로 가시고 검정 옷을 입고 가세요. 계일은 무일을 좋아하죠. 무계합합니다. 무인, 무진, 무오, 무심, 무술, 무자일을 좋아하겠죠. 오늘 태어난 성품이 아주 총명한 사람들이고, 그죠? 자기 능력이 아주 뛰어난 사람들입니다. 그죠? 또 뭡니까? 주체성이 아주 뚜렷하고요. 아주 충성심이 아주 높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계일은 기일을 싫어하죠. 계기충이라 그럽니다. 기묘, 기사, 기미, 기유, 기, 기축일을 싫어합니다. 오늘 태어난 사람은 약사, 의사, 한의사, 교사, 운수업, 여행업 좋습니다. 숙박업, 임대업 좋고, 수학 강사, 각 채널 운영 좋습니다. 자, 건강은 간하고 눈하고요. 머리병, 귀병, 감정 기복, 당뇨병, 혈압, 각질, 부인과 질환, 전립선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 그런 일주입니다. 자, 오늘 또 수요일 띠별운세 들어가 볼까요? 계사일입니다. 자, 쥐띠 볼까요? 쥐띠. 쥐띠 운명의 여인이 나타났네요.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예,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풍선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은 하루가 되겠네요. 소띠 사축합금이죠. 만나기 만난 저 꼴보기 싫다고 나오네요. 그죠? 연애가 좀 꼬이고 결혼이 좀 꼬입니다. 오늘 매매, 이사, 예, 각 채널 뭐 이렇게 또 계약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낯선 사람 조심하시고 보이스피싱 조심하십시오. 자, 범띠 볼까요? 범띠 오늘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요. 여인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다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습니다. 수술 좋고, 예, 아파트 청약풍선 매매, 우정, 미래 건강운 다 좋습니다. 자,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 오늘 좋은 소식이 날아 들어오네요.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 나갔던 돈이 들어오는 그런 날이 횡재수가 있습니다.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세요. 용띠 볼까요? 용띠, 돈 많은 상남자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풍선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자, 뱀띠가 뱀날을 맞았네. 섹시한 여인이 나타났네요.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건강, 예, 뭡니까? 사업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습니다. 금전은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습니다. 오늘 만사 형통입니다. 자, 말띠 볼까요? 말띠도 돈 많이 생기는 날이네요. 오늘 사업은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풍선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습니다. 오늘 너무 바빠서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양띠 볼까요? 양띠 돈 많은 오빠가 나타났네요. 그죠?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사신없어 원숭이 띠입니다. 밤 마실 나가는 날이네요. 그죠? 밤에 나가서 섹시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남자들 좋은 날이네요. 예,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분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은 원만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닭띠 볼까요? 사유합금이죠. 역시 운명의 남녀를 만나게 되면 남녀 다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풍사 매매, 우정미래, 건강은 다 좋습니다. 자, 개띠 원진살입니다. 사술 원진이죠. 역시 오늘 이별수가 있고 약간의 괴롭습니다. 그죠? 좀 고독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만사 조심하시고 조용한 하루를 보내십시오. 자, 역마살 돼지띠입니다. 사회중이죠. 자, 오늘 뭡니까? 역시 이별이 있어서 약간 괴롭고, 그죠? 외로운 하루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사업은 금전은 매매운 이사운은 이런 건 다 상당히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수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